할렐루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또 자리에 또 이렇게 불러주신 거 감사하고, 또 여러분이 귀한 또 기도회 또 사역에 우리 동역자들 만날 수 있게 되는 거 너무나 큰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저는 우리 CTS 우리 또 본부장님 전화를 받고 제가 이제 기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하루하루 지나는데 이제 큐티하는 가운데 하루는 그날 너무 이 말씀이구나 해서 제가 이 말씀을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잘 준비하고 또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시간이 20분, 25분 정도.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함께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큰 일을 작은 일처럼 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북이스라엘의 우리 이제 가장 악한 왕, 여러분 하면 누가 생각나죠? 아합이 있어요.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라는 왕입니다. 그 왕이 여호람은 아버지만큼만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그를 평가하기에 오늘 읽진 않았지만 2절 3절에 보니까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는 하지는 아니하였, 악을 행하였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다. 비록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애긴 했어요. 그러나 그는 여전히 성경에서는 그를 악한 왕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참 이제 이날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버지 때는 안 그랬는데 모압이 조공을 바쳤어요, 북이스라엘. 그런데 아들로 바뀌니까 더 이상 이제 조공을 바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모압이 어떤 일을 하냐면 이제 이 양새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바쳤는데 더 이상 이제 바치기 싫다는 거예요. 이에 화가 난 이제 여호람 왕이 이제 온 지면을 다니면서 이제 군대를 소집합니다. 심지어는 남유다의 왕도 그 여호사밧 왕을 불러서 함께 하자. 그리고 에돔 왕까지 가서 우리가 이 세 나라가 합해서 이 모압 저 나라 혼쭐을 내주자. 그렇게 하죠. 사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세 나라가 이제 연합했고 동맹국이 되었어요. 이 자그마한 모압 그냥 이제 쳐도 이길 것 같아요. 거기에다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 에돔 광야를 통과해서 거기서 땅 치면 이제 바로 끝날 것 같았어요. 너무 아주 멋진 생각, 전략, 그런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본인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이 광야를 통과하면서 이 가축들과 군사들이 이제 목이 마른 거예요. 그래서 싸우기도 전에 목말라서 기진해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제서야 이제 북이스라엘 여호람은 뭐 기도 안 해요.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곳에 하나님의 뜻을 물을 자가 없느냐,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찾습니다. 엘리사는 사실 북이스라엘 왕 보면 오기 싫지만 남유다의 왕을 보고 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간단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인 그런 계획, 생각, 전략 뛰어나도 하나님 빠지면 모든 것이 빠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비록 조금 부족해도요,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면, 그 하나님의 그 붙드심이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 있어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다윗은 골리앗을 향하여 모두가 부들부들 떨 때 칼과 창은 없지만 너가 욕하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전쟁은 인간적인 어떤 그런 화려함, 전략, 계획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 기드온 300용사가 미디안의 13만 5천과 이렇게 싸웠어요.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그러면 300명이 13만 5천을 이기려면 몇 대 몇이어야 하는가? 1대 450이더라고요. 한 명이 450명과 싸워 이기는데, 그런데 한 명이 아니라 300명 모두가 그렇게 이겨야 이기는 전쟁이었어요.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이 여러분 우리가 먼저 나서는 게 아니라 언제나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구하며 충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우리가 그 확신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너무 간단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지금 세 나라가 광야에서 죽게 되는, 여러분 작은 일이 아닙니다. 세 나라가 왕까지 해서 죽게 되는 그런 큰 어려움 앞에 지금 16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합니다. 16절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골짜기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바람도 보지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자, 18절에 이것을 가리켜 어떻게 말씀하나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아멘, 아멘. 지금 이 문제를 세 나라의 지금 생사가 달린 이 문제에 우리가 볼 때는 너무 큰 일이에요. 어떻게 여기에서 지금 이길 수 있는지, 전쟁도 아니 살아남을 수 있는지, 거기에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말씀하시며 18절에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우리가 볼 때는 큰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그냥 골짜기에 개천을 파는 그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작은 일처럼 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지름길이고 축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골짜기 파는 거, 이것으로 무슨 승패가 있겠나? 인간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골짜기에 개천을 계속 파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거기에서 이제 물이 가득해 모든 짐승들과 사람들이 물을 마시고 뿐만 아니라 모압도 너희 손에 넘기시리라 말씀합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자, 여러분 참 이 지금 하나님의 방법은 골짜기에 개천을 파는 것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모든 군사들과 우리 짐승들이 다 목을 축여요. 이 목마름을 지금 해소할 수 있어요. 살아 살 수 있는 거죠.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모압도 너희에게 붙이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 방법이에요. 아까 우리 찬양의 가사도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성령의 새바람 불어 우리가 살아나면요, 우리가 살아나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교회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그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영광을 드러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인간적으로 아무리 계산이 뛰어나도요, 하나님의 방법과는 우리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는 가운데 여러분, 우리 목을 축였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 살았다 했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 모압을 이기게 하시는가 보니까 우리 22절 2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네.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 골짜기를 판 그곳에 물이 가득한 거예요. 그런데 햇빛에 비친 그것이 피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에요. 그 한순간, 그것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그 모압의 마음에 그들은 이 동맹국들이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 싸워 피를 흘린 거야. 틀림없어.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적군이 있는 그곳에 그냥 그 자기 발로 우리가 이제 이 노략물을 취하러 가자. 또 오다가 그냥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풀으시냐. 마치 떨어진 열매를 바구니에 담듯이 그냥 그들을 진멸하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방법은요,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적군들, 이 모든 악의 영들, 사탄을 이기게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 그곳에서 십자가라는 우물을 파셨어요. 그 십자가를 통하여 누구든지 주리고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영혼의 목마름 가운데 허덕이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 주님은 초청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르면 우물가로 가는 게 아니에요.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오면 그 영혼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영혼의 목마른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제가 우리 아이들, 학생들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보면요, 아이들이 벌써부터 정신병 약을 먹어요. 지금 너무 우리 청소년들이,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고, 주일학교가 없어서 교회마다 주일학교가 문을 닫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는 우리 저출산 고령화예요. 이제는 경제, 우리 존속을 위하여는 우리는 외국인들을 유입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경제를 지키려면. 그래서 이제는 그들과 더불어 사는데 그들 또한 우리와 완전히 다른 복음하고는 떨어진 그곳에 주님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저는 부르신다고 믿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는 지금 260만이에요. 앞으로 곧 있으면 2050 미래학자들은요, 곧 500만이 금방 채워진다고 해요. 같이 그들이 없으면 이제는 우리나라가 살 수가 없어요.
그들도 목마릅니다. 이제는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 영혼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요, 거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 죽은 영혼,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로 인하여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로 하여금 주님, 이 사단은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목을 물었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밟았어요. 머리를 밟 승리하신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고 두려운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이 사명, 여러분 주님 우리 십자가 안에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충만하면요, 오늘 이 골짜기를 파 하나님께서 이 응답을 해주신 것처럼요, 여러분 큰 일을 작은 일처럼 이렇게 행해 주시는 거예요. 큰 일을 작은 일처럼. 저는 우리 CTS가 그런 하나님의 이 세상적으로는 너무 복잡하고 문제 많고 답이 없고 큰 일, 큰 일, 큰 일이라 말하지만 이 CTS가 가는 곳에 여호와의 전능의 손이 함께하사 작은 일로 그렇게 풀어지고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에 놀라운 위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수영로 교회에 있을 때에 미자립 교회도 제가 조금 맡은 일이 있었어요. 이제 여러 일들을 같이 하면서 미자립 교회를 보면서 이제 그 교회에 때로는 이제 좀 이제 필요한 것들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제 어떤 것들이 어떤 도움이 필요합니까? 그러면 이제 교회마다 기도 제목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어떤 교회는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뭔데요? 우리 지금 이곳에 태워야 되는데 봉고차, 중고차, 봉고차라도 한 대 있으면 좋겠어요. 어떤 데는 우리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뭐 빔 프로젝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laughs> 미자립교회 재정이 많아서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오케이, 우리 기도할게요 하고 주보에 우리 미자립교회 기도 제목에 물품 목록, 필요한 물품 목록을 그냥 올리기만 해요. 그러면 그곳에서 필요한 곳을 이렇게 채워주는, 그 놀라, 할렐루야, 하나님 본고 누가 헌물한다고 합니다. 누가 쓰던 노트북인데 좋진 않지만 그래도 그곳에 미자립 교회들에게 일어난다고 한다고 하니 기꺼이 헌물한다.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일개 교회, 물론 수영로 교회라는 큰 교회지만 저는 이것과 상관없이 사실 CTS는 훨씬 더 큰 영향력이 있다고 봅니다.
이곳에서 이런 교회마다 그 가운데 그 큰 문제들이 CTS가 가면 작은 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선교지에 정말 막혀있고 뚫리지 않을 것 같은 그곳에, 그 피폐해져 있고 영혼이 목말라가 있는 그곳에 CTS가 가므로 충만한 물이 고이며 하나님께 승리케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정 가정에 우리 청소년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큰 문제 앞에서 작은 문제로 우리 CTS가 그런 역할을 하나님께서 감당케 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 가운데 특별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우물과 그리고 승리케 하신 그 승리가 어디에 있는가? 저는 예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 영적인 공동체. 저는 오늘 이 채플에 기도에 우리 김광득 본부장님 저렇게 찬양 인도를 잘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참 귀한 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참 귀하게 일을 하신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곳 가운데 흘러가는 그런 그 영적인 물줄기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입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이 예배 중심의 사역, 우리가 일도 일이지만요, 예배 중심, 기도 중심, 하나님 중심의 그 사역이 결국 일을 되게 하거든요. 저는 이제 서창에 작년에 제가 수영로 교회에서 12년 2개월을 이제 사역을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선교사를 저는 이제 늘 꿈꿔왔다가 하나님께서 길을 이렇게 트시면서 그런 국내 이주민 사역을 해왔던 거 그대로 해라라는 이 콜링 말씀을 똑같이 두 번을 주시는데 장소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이제 양산 서창이라는 곳에서 이제 개척을 했습니다. 작년 1월입니다. 이제 아직 개척교회고 작은 교회예요. 저희는 뭐 이제 한국어 예배, 다문화 주일학교 예배, 러시아어 예배. 그래서 그렇게 세 개를 드리고 있고, 작지만 아주 대형교회 목사님 <laughs> 못지않게 바쁩니다. <laughs> 주일날 얼마나 이렇게 바쁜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영적인 예배 공동체가 있으면 이분들 전체 그 마을에, 크지 않은 마을에 그 언어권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요, 꼭 그곳에 저에게 연락을 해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연결을 시켜주고, 그리고 여기 이 예배가 구심점을 잡고 교회가 구심점을 잡아서 영적인 그런 영향력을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영로 교회 국제사역국이라는 또 이렇게 또 제가 8년 정도를 전체 한 12개 예배를 이제 러시아 예배와 모든 언어권들을 같이 또 맡으면서 제가 하나님께서 좀 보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각 언어권들을 보면서 예배 중심의 그렇게 이 사역으로 이 언어의 민족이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얼마나 기뻐하는지, 그저 그냥 돕고 그냥 우리가 있는 거 나누고 그냥 어떤 그런 우리가 그런 빵 사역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진짜 예배로 중심이 되어져서 이 모든 것이 더해질 때 그 공동체가 얼마나 소망이 있는지. 그래서 저는 우리 서창에 거기에 아직까지 교회 어떤 이제 영어 예배 정도 하는 교회는 있어요. 거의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 언어권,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는데 예배로 이렇게 세워진다면, 한 예배가 세워진다면 그들에게 얼마나 좋은 영향을 끼칠까 해서 15개 언어에, 아멘 안 하셔도 괜찮아요. <laughs> 15개 언어권의 예배가 세워지기를 우리 성도들은 기도하고 있어요. 한 여러 언어만 해결이 되어도 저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복음이 흘러가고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그리고 그곳에서 역파송까지 보내고 끝이 아니라 끊임없는 이런 우리가 오고 가며 이런 영적인 이 교회가 계속해서 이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이제는 이런 꿈과 이런 큰 뜻을 한번 이렇게 제가 정필도 목사님 그때는 이런 비슷한 꼭 이건 아니었지, 이런 비슷한 것을 한 번은 말씀하면서 저에게 물어보시더래요. 그럼 이거 어떻게 이루려고 그래? 그러시는 거예요. 뭐 어떻게 작은 교회가 15개. 그래서 그때 제 마음에 이제 제가 거의 안 빠지고 하루도 거의 기도하고 있거든요. 이제 하나님 이루어. 근데 제 마음에 한 단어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냥 연합, 연합. 우리 뭐 개개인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한 교회가 한 언어권만, 우리가 민족을 입양하듯이 한 언어권만 책임을 충분히 얼마든지 그렇게 사실 저비용 고효율이라는 <laughs> 이주민 선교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만큼의 정말 지금은 그들에게 그 절실한 필요인데 하나님 그런 꿈을 가지고 있어요. 여하튼 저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이든지 저는 그렇게 이루시리라 확신합니다. 여기에서 저는 우리 특별히 CTS가 이렇게 교회 교회마다, 아니 그리고 우리 선교지마다 정말 필요한 큰 일들을 작은 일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쓸 때 마음껏 마음껏 이런 일들을 그 복의 통로로 그렇게 쓰시며, 뿐만 아니라 이 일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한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한가를 생각해 보니 오늘 이 마지막 말씀에 보면요, 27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가더라. 지금 모압 왕이 도망가서 자신의 가장 귀한 맏아들을, 장남을 지금 이 성위에서 각을 떠서 번제로 드립니다. 여기에 경악한 세 나라 왕들이 놀래서 어떻게 하면서 이제 거기서 그치고 도망가, 이제 그냥 흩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비록 동맹국에게 승리를 한 것 같지만 결국 모압이 다시 조공을 바치도록 하는 일에는 실패하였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알 주상을 없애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하다 말씀했던 여호람에게 완전한 승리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이 전쟁은 우리의 어떤 뛰어남이 아니라 거룩의 싸움이에요. 거룩이에요, 거룩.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함을 끝까지 지키고 끝까지 겸손하고 끝까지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기에 저는 이 승패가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정말 크고 놀라운 승리를 주시되 완전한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곳에 우리 CTS를 통하여 곳곳에, 저는요, 곳곳에 살아있는 간증들, 여러분의 기도와 섬김과 사역을 통하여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진짜 우리 하나님 좋으신 분이시구나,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들이 그냥 폭포수와 같이 흘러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귀한 우리 CTS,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